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로 주라기 갈 건데 지금 문제점이 조금 생겼어요. 바로 뭐냐, 지금 제가 인도미누스 렉스를 만들었죠. 여기 펠레카보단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놔뒀고요. 딱 보시면 너무 멋있는 거 있죠. 와, 완전 큰데. 이렇게 이걸 보고 티라노 한번, 아, 티라노가 나 지금 팔아버릴 거야. 와, 멋있어. 일단은 진짜 데미지가 약간 밸런스형 같고, 도미니언? 기가노토, 알로사우루스랑 나수랑 카라가 나왔나? 안킬로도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스테고도 안 나왔고, 디모로 나왔고, 프테라 나왔고, 디모로도 잠깐 나왔어요. 근데 와, 일단 오늘 문제점은 바로 캐시 전투, 그리고 2세대의 분노. 하지만 보상을 비교해보니 30원 4개, 3, 4, 12, 120원입니다. 그리고 벨로 2세대 좀 구하기 힘들죠. 잠금 해제가 하기 힘들어서 이것도 뭐 잠금 해제는 아니지만 100원은 받습니다. 총 20원 차이밖에 안 나는데 2세대까지 주는 거야. 물론 1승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전 오늘 유전자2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룡이 어렵기 때문에 둘 다 한 개만 해야 되니까 그냥 벨로 2세대. 콩카 11렙, 파키케라톱스, 그리고 림노스켈리스 385레벨이요? 핵저씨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펠레카보다 세네. 일단은 이거 좀 심각한데? 와, 양소가 이것도 바닥나겠네. 한 방 버틸 수 있을라나? 포스터가. 이 티어 넣고 메트리아칸토로. 아, 림노가 진짜 너무 사벽. 펠레카로 넣어줍시다. 바꾸겠지. 와, 저 파란색, 와, 데미지 뭐야 저거. 와.
아니 385레벨 좀 에바지 않나? 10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어, 너네? 그럼 한 마리 처리하겠네. 일단 콩카 처리. 얘가 성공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저. 또 10. 4충 해주고 20을 좀 해주자. 방어도 안 했어, 심지어. 와, 핵저씨 진짜. 배저씨에서 핵저씨로 변했는데. 우와. 4충 성공해줍시다. 원래 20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어차피 뭐 4충 했으니까 더 할 게 없잖아요. 우리 마지막 메트리아 칸토로 마무리 들어갑니다. 뭐 첫 번만 어려울 수도 있는 거니까. 생략. 일단은 오케이, 좋았고. 핵조시 파티예요? 아니 왜 이래 애들이. 디플로 얘는 또 왜 89렙이야. 아까 걔보다 약하긴 하는데. 라야로 처리를 해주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을 안 넣죠. 뭐 어차피 콩카로 해도 1공에 죽일 수는 없으니까 1방 2충 들어갑니다. 성공하면 끝나는데? 와, 안 넣네도. 4방 1충. 뭐 또 이거 뭐 1방만 했어? 어차피 죽진 않은데 4방 한 게 잘했네. 이렇게 1방이 남았죠. 그럼 여기서 콩카로 바꿔서 처리해줍시다. 와, 이거 다 남게 생겼는데.
오케이, 일단 카르노랍토르 처리. 약간 타피아로랑 같은 종이죠. 세요, 얘도. 아, 이 방이 났는데. 이 방이 남는데. 이 방에서 것 같거든요. 그냥. 저 이 방 했죠. 아니야, 이 방만 할 거야, 나도. 근데 그래서 이거 뭔가 4방 해야 될 것 같아. 저. 와, 근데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또 60만 나오네, 이번에. 1방에 남죠, 일단. 내가 컷을 해주고. 스테고케라톱스로 처리를 해줍시다. 아, 무섭다. 우리 라야사우루스로 마무리 들어갑니다. 일단 뭐 쉬었고요. 오케이, 자, 와, 다음 판. 디플로카울로스 201렙 프리움. 얘 완전 제일 센 원종이야. 그리고 시노케라톱스. 디플로카울로스가 약하기 때문에 마땅한 양식가 없는데. 와, 이렇게 가야 되겠다. 막판에 조금 아크로칸토를 조금 아껴놓고 신호. 와, 망했다. 아, 좀 튼튼한 애들 갖고 와 다행이지. 아, 상공에 못 질 것 같죠? 지금 상대에게 20이 있기 때문에. 아이, 모르겠다. 1방. 아, 신호를 그따구로 쓰면 안 되는데, 지금.
네, 이 공으로 잘라주고. 와, 근데 죽진 않겠지, 이 공 갖고. 와, 안 죽었다. 인드미렉스로 30 가자. 착, 촤. 와, 멋있다. 나 인도미네스를 버려주고 마지막 디플로카울루스가 재료가 되는 디플로타토로로 마무리 들어갑니다. 깨물어버리기. 자, 대망의 마지막 판. 끝판왕 떴다. 명언 마지막 판은 쉽게. 마지막 판은 쉽게 가야지. 빨리 감기 하니까 아까랑 진짜 틀리네요. 와, 근데 진짜 첫 판이랑 두 번째 판은 좀 멘붕이었어. 약간 지금도 멘붕이긴 한데 마지막 판은 뭐 그냥 저는 어렵게 가기 때문에 뭐 하마터면 질 뻔했죠. 같은 VIP 전설 맞아? 제가 색깔이 더 튀는 것 같은데. 근데 왜 한방컷이야? 이렇게 잠금 해제는 아니지만 이렇게 100원. 오늘 또 벨로키랍토르 유전자2 바로 해봤는데요. 와, 이제 슬슬 멘붕이 오지 않나. 저 전설 싸움 그리고 충성도 이게 진짜 앞일이 두렵다.
그리고 뭐 딱히 뭐 알려드릴 건 없고요. 곧 펠레카 얘도 20렙 찍을 것 같고, 이거 다른 혼종에도 지금 안킬로가 잠금 해제가 되어서 조금만 하면 안킬로로도 만들 수 있고요. 투호 정도 조금만 먹으면 알죠? 그니까 우리 이제 더 진화를 한번 해봅시다. 그럼 뿌빠!